안녕하세요. 나눌수록 충전되는 성토피아 정광영 리포터입니다. 벌써 11월의 셋째 주 20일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입동은 지났고 2020년도 12월 한 달만을 남겨놓은 상황인데요. 성토피아 가족분들은 올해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위험에 떨고 힘들어하기도 했고 여러 사건 사고들이 난무한 한 해였던 것 같아 씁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 12월이 남아있으니 저희 라디오를 듣고 계신 성토피아 가족분들은 12월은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이야기와 함께하는 광포트의 위클리 리포트. 이번 주 순서는요, 세계 위클리 섹스뉴스부터 펀펀한 섹스 리포트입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보시죠. 위클리 성스러운 뉴스. 첫 번째 뉴스, 중년 여성에게 섹스의 중요성은? 나이가 들수록 섹스가 덜 중요해졌다는 여성이 다수지만 여전히 중요하다는 중년 여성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는 최근 미 폐경학회 회의에 발표돼 관심을 끌었는데요. 토머스 의대 교수가 발표한 연구 결과를 소개합니다. 이 연구를 위해 미국 여성 3,257명이 자신의 40대 말부터 60대 초까지 15년을 평가했습니다. 면접과 설문조사를 병행한 이 연구를 위해 조사 대상자의 체질량 지수, 혈압, 우울증 증상도 조사했습니다. 섹스의 중요도를 평가한 결과를 보면 조사 대상의 45%는 나이가 들수록 섹스가 덜 중요해졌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27%는 중년기에도 섹스가 여전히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나머지 28%는 중년의 섹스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모든 중년기 여성이 섹스에 관해 같은 경로를 거치지 않습니다. 폐경기 전에 정신적, 신체적으로 섹스에 더 만족한 여성이 중년에도 섹스를 더 중요하게 평가했습니다. 또 우울증 증세가 적을수록 중년의 섹스를 더 중요하게 평가한다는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인종별로는 흑인 여성이 중년의 섹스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에 비해 한국 여성과 일본 여성 중에는 섹스가 중요하지 않다거나 중요도가 낮아졌다는 반응이 더 많았습니다. 메이오 클리닉 여성건강센터장 스테파니 박사는 나이가 들수록 성적 기능에 대한 기대를 수정해야 한다면서 성적 친밀감은 사람이 살아있는 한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여성의 약 30%가 성욕 저하 상태에 있고 약 10%는 성욕 저하 때문에 고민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성욕 저하 장애가 있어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다면 치료 대상은 아닙니다. 많은 여성은 성욕 저하를 정상적인 노화 현상이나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의사들은 폐경 전후의 성욕 저하 장애 여성에게 필요하면 남성용 테스토스테론 제품을 소량 처방할 수 있습니다. 여성 성건강연구소 포트 박사는 FDA가 테스토스테론을 여성에게 사용하기 위한 장기적인 데이터를 요구했으며 최대 5년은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비용 문제 외에도 남성용 테스토스테론을 여성에게 사용하면 단기적으로는 안전하지만 장기적으로 유방암이나 심혈관계에 어떤 위험이 있을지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섹스의 중요도를 조사한 첫 번째 뉴스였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부분은 흑인 여성이 중년 섹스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인데요. 사실 한국 여성과 일본 여성분들도 흑인분들처럼 중년 섹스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 드리는 중년 섹스의 중요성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상기하시고 꼭 원활한 관계를 가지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당신이 몰랐던 질에 관한 7가지 이야기. 여성의 질은 실로 흥미진진한 부위입니다. 사람마다 모양과 크기가 제각각이고 잔뜩 부풀었다 금세 줄어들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비밀스러운 지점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부터 당신이 질에 관해 알아둘 만한 10가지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버지니아의 어원은 무엇인가? 우리가 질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단어는 버지니아입니다. 일반적으로 질 전체를 이야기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지만 사실 버지니아는 외음부에서 자궁 경관으로 이어지는 터널을 뜻합니다. 칼집을 뜻하는 라틴어에서 유래하였으며 1680년경 처음 사용된 말이라고 합니다. 둘째, 클리토리스는 어디에 있는가? 클리토리스는 질의 위쪽 끝에 있습니다. 평소에는 포피로 덮여 있다가 자극을 받으면 발기하는데 페니스가 발기할 때만큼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닙니다. 클리토리스는 자주 뜨거운 버튼이라고 불리지만 그렇다고 모양이 버튼처럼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페니스에는 4,000개의 신경이 있는데 비해 클리토리스 끝에는 무려 8,000개의 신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A스팟을 아는가? G스팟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성의 대표적인 성감대로 콩처럼 생겼으며 질 안쪽에 위치합니다. G스팟이라는 이름은 과학자 그라펜버그의 이름 첫 글자를 딴 것입니다. 한편 질내의 또 하나의 성감대로 A스팟이 있습니다. A스팟은 질 깊숙한 곳에 위치하며 페니스를 삽입했을 때 귀두 끝이 닿는 부분입니다. A스팟은 마찰이 아닌 진동에 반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남성에게도 A스팟이 있습니다. 전립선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한 G스팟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A스팟이라고 부릅니다. 전립선은 음경 애무만으로는 직접 자극하기 어렵고 항문에 손가락이나 기구를 삽입하여 자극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음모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음모는 불순물을 걸러 질이 감염되지 않도록 하고 과도한 마찰로 인해 질이 상처를 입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음모가 페로몬을 풍겨서 이성을 유혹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다섯째, 당신은 음모에 대해 얼마나 아는가? 음모의 수명은 약 3주로 일정 길이 이상이 되면 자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항상 예외는 있는 법이죠. 역사상 가장 긴 음모로 약 71cm가 기록된 바 있습니다. 음모가 곱슬곱슬한 이유는 음모가 자라나는 모양이 타원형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은 음모가 머리카락보다 약간 밝다는 것을 눈치챘을 것입니다. 간혹 음모와 머리카락의 색이 완전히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를 이색증이라고 부릅니다. 여섯째, 질이 스스로 세척한다는 것을 아는가? 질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향이 없고 순한 비누를 사용하든지 아니면 깨끗한 물만을 사용하여 질 외부를 씻어내야 합니다. 질 안은 따로 세척할 필요가 없는데 질은 스스로 세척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섣불리 음순이나 질 안쪽을 씻는 것은 도리어 해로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분비하는 자연물질도 함께 씻겨 내려갈 수 있고 이로 인해 산성의 불균형을 초래하거나 질이 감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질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알고 있는가? 질벽은 아이를 출산할 만큼 강력한 근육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운동을 통해 질 근육을 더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역사상 힘이 센 질을 가진 여성 타티아나 코제라는 러시아 출신 체조 선수는 그녀의 질로 14kg을 들어올린 세계 기네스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에 관한 이야기, 클리토리스. 우리에게 생소한 단어는 아니지만 깊게 분석하고 해석한 이야기는 이제까지 많이 없었던 게 사실이죠. 하지만 많은 남성분들은 이 질에 대해 알고 싶어하고 파헤쳐하고 싶어합니다. 그녀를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기 때문이죠. 가장 놀라운 자료 7번 질의 힘은 충분히 기를 수 있고 14kg의 물건을 질로 들어 올렸다고 하니 실제로 명기가 되기 위해선 여성분들도 운동은 꼭 하셔야겠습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광포터의 펀펀한 섹스 리포트. 첫 번째 펀펀 리포트. 남자가 반하는 섹스할 때 그녀의 8가지 행동. 신호를 확실하게 주는 그녀. 남자들은 여자 스스로 생각지 못한 사소한 행동에 혼란에 빠지기 쉽습니다. 여자는 성적으로 흥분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남자들은 흥분하면 바로 발기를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무더운 날 외출해서 돌아온 여자가 아무 생각 없이 옷을 벗고 스타킹을 벗는 걸 본 남자는 이런 행동을 성적 유혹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고환을 유두와 같이, 고환은 여성의 유두만큼 아주 예민한 부위입니다. 성적으로 흥분한 남성이 성욕을 풀지 못하면 실제로 고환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무를 할 때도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는 여자. 여자들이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한 결속을 다지는 반면 남자들은 스포츠나 다른 일을 함께함으로써 결속을 다집니다. 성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섹스에서 팀워크를 발휘하게 되면 서로의 대화도 더 많아지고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섹스에 적극적으로 임해야 합니다. 가끔 불을 환하게 켜는 여자. 남성은 시각에 의해 흥분을 합니다. 여성이 어두운 곳에서 편안함을 느껴 흥분할 수 있지만 가끔 남성을 위해 불을 밝혀 시각적 자극을 줘보는 것도 좋습니다. 거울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섹시하고 예쁜 여자들에게 위축되지 않는 여자. 남자들이 시각적인 자극을 좋아해 야동을 보거나 플레이보이의 모델을 좋아한다고 위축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날씬하고 섹시한 여자들을 보고 애인이나 아내를 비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여자들을 만날 가능성도 극히 드물지만 섹스를 할 가능성은 더더욱 없기 때문이죠. 야동이나 야한 잡지를 보고 흥분한다면 애인이나 아내에게 더 은근한 눈빛을 보낼 것입니다. 펠라치오를 하는 여자. 진정 남성을 사랑한다면 펠라치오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매번 하지 않더라도 남자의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 하는 것은 남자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하겠죠. 남자를 이해하는 여자. 남성의 심인성 발기, 육체적 자극 없이 저절로 되는 발기가 안 되게 된다면 남자들은 스스로 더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면박을 주거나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자도 여자와 마찬가지로 전희가 필요하며 오럴 섹스도 한 방법입니다. 섹스에 무관심하지 않은 여자. 섹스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결코 사소한 것도 아닙니다. 남자들이 여자가 음식을 맛있게 해주거나 와이셔츠를 잘 다려준다고 무조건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은 후 섹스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섹스에 무관심해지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번 주 첫 번째 리포트는 남자가 반하는 여성의 8가지 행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특히 6번 펠라치오가 공감이 많이 됐는데요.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펠라치오를 힘들어하며 하기 귀찮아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펠라치오만 잘해줘도 굉장히 행복하고 만족해하죠. 너무 쉬운 이야기지만 간과하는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이 부분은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fun fun 리포트, 여성 애액에 대한 진실. 남성의 성교와는 달리 여성 성관계 시의 분비물에 대해서는 많은 억측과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억측들은 제대로 된 내용은 없고 허구가 많죠. 이제 여성 애액에 대한 궁금증을 저 광포터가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여자도 싼다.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게 되면 요도로부터 액체가 나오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여성의 사정액이라고 말합니다. 이 액체는 여성의 질에서 나오는 애액과는 완전히 다른 액체죠. 이것은 분비되면서 생식기에서 분비되는 유인 물질과 혼합되어 강한 냄새를 냅니다. 이 액체에 대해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우윳빛을 띠는 여성의 사정액으로 말하기도 하고 혹은 그저 소변일 뿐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소변도 애액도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것은 G스팟의 자극을 통해서 분비되게 됩니다. 실제로 오르가즘 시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소변이 나오는 경우는 드뭅니다. 둘째, 애액의 진짜 맛과 향은? 남성의 사정액은 끈적끈적하고 배꽃향기도 진하게 나지만 여성의 애액은 그 맛과 향이 완전 다릅니다. 여성의 경우 극도로 흥분하면 애액의 농도가 더욱 진해지는데 이것은 전혀 냄새가 나지 않거나 어떤 경우에는 향기마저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떤 남성들은 오럴 섹스를 하는 동안 그녀의 애액 맛이 불편하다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여성의 애액에서는 불쾌한 맛이 나지 않고 상쾌한 맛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애액을 비롯한 질에서 불쾌한 맛과 향이 많이 난다면 따뜻한 물로 좌욕하는 걸 추천합니다. 셋째, 많이 젖을수록 흥분한 것이다. 여성의 질에서 애액이 많이 분출된다고 해서 여성이 반드시 성적 욕구가 충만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남성의 발기가 자신의 성욕 때문만은 아닌 것처럼 여성의 애액 분비는 일종의 생리적인 현상의 측면도 있기 때문에 애액의 분출이 반드시 성적 욕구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펀펀 리포트는 여성의 애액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제까지 애액의 존재에 대해 알고는 있었지만 애액이 나오면 무조건 여성이 흥분한 것이다, 애액이 무조건 나와야 좋은 것이다 하는 말도 안 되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 이 자료를 통해 애액에 대해 제대로 된 지식이 쌓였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성분들도 제대로 알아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성토피아 남성 가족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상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파트너를 위해 꼭 체크해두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성스러운 섹스뉴스에서는 중년 여성에게 섹스의 중요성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펀펀 섹스 리포트에는 여성 애액에 대한 진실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저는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들의 귀를 재밌게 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많은 구독 버튼과 댓글, 하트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나라 모든 성인들이 자유롭고 행복한 섹스를 하는 그날까지 저희 섹스 리포팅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